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죠. 한 1년 만인 것 같은데 오랫동안 영상 안 올린 거 사과의 말씀드리고요. 그런 거 기념으로 오늘 한번 그 마술 두 개도 가르쳐드리고, 그리고 이제 카드로 할 수 있는 플러리쉬 한 개를 가르쳐드릴까 합니다. 일단 바로 보러 가시죠. 오셨죠? 예. 이제 보여드리자면 이게 각도가 생명인 마술이라서 영상으로 사용했습니다. 하나, 둘. 와우! 신기하나요? 신기하신 분은 댓글로 1번을 달아주세요. 그리고 2번 마술도 할 건데 2번은 약간 트릭이 잘 보이는 마술이에요. 뭐냐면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와우! 이게 2번입니다. 이게 좋으신 분들은 2번을 달아주세요. 근데 사실 실용성으로 보면 2번이 더 좋습니다. 하지만 각도만 잘 맞으면 SNS에 올릴 거면 1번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1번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오른손이 중요해요. 오른손에 엄지와 검지 안쪽 사이에 이 동전을 안 보이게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러면은 움직여도 안 보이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꽉 잡고 있어야 되는데 완전 꽉 잡지 말고 그냥 어느 정도 꽉 잡고 있다가 하나 둘 하고 딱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풀어주면은 방금 이렇게와 같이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걸 이용해서 하나 둘 하면은 나타났습니다. 와우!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2번은 왜 트릭 쓰기 힘들다고 했냐면 이 뒤에 숨기는 건데 이렇게 숨겨도 되고 이렇게 숨겨도 되는데 솔직히 저는 엄지가 펴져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쥐는 거를 여러분께 말씀드려요. 근데 이게 잘못하면 또 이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잘 조정을 하고, 근데 또 너무 헐렁하게 하면 떨어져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비벼주는 척 하면서 뒤로 가서 이거를 빼오는 거죠. 빼오는데 이 엄지손가락 방금 한 동작은 안 해도 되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 와우 하는 거죠.
제가 둘 다 만든 마술인데 신기하긴 한데 어떻게 보면 또 안 신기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토믹스 기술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얍! 와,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엘리트 덱, 오디세이 엘리트 덱 갖고 왔는데요. 영상에서는 한 번도 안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예쁜 것 같습니까? 이게 예뻐요. 이게 예쁜데 약간 재질이 특이해요. 종이가 진짜 얇습니다. 이게 얇은 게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단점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약간 느낌이 신기하거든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어휴, 이거 떡 됐다. 이게 제가 처음으로 산 카드예요. 제가 이거 다 다른 데서는 19,000원 파는 데는 다 구매돼가지고 다 없어져가지고 이제 유캔매직샵이었나? 그곳에서 제가 49,900원 주고 샀습니다. 네, 그리고요, 광고 아니고요. 아무튼 아토믹스 알려드리자면, 아토믹스라는 기술은 쉬운 기술이에요. 진짜로. 왜냐면 아토믹스라는 기술이 일단 Z컷을 한 다음에, 여러분 Z컷 이제 다 아시죠? Z컷을 비들그립으로 이거랑 이걸 이용해서 Z 모양을 만드는 거. Z컷을 하신 다음에 이 다음에 이 부분에서 약간 중요한데 떨어뜨릴 수가 있거든요. 이 모서리를 잡아주고 약간 돌리고, 어휴, 약간 돌린 상태에서 이 약지로 잡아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 검지를 중심으로 돌리는 거예요. 돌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고 이거를 다시 흘려 보내준 다음에 지금 틈이 생겼죠. 이 틈을 타 삼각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막 보여주고 뒤집어서도 보여주고 이렇게 내린 다음에 이렇게 돌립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되게 여러 가지인데 이렇게 해도 되고. 오우, 실패했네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약간 저는 이런 방법 추천드립니다. 이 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해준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게 잠깐만요. 검지를 이용해서 이거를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와줍니다. 그 다음에 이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는 것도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지금 이 삼각형 상태잖아요. 여기서 딱 풀고 이거를 이렇게 뒤집습니다. 이 다음에 약간 뒤집은 다음에 이 새끼손가락에 걸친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돌려주면서 이렇게 딱 덮는 거죠. 빨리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멋있어 보이려면 하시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정말 오랫동안 저거 영상 안 올린 거 죄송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술 도구를 샀는데 마술 도구 해법은 유료니까 보여드릴 순 없고, 그래도 보여드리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 카드 한 장이 있고, 그리고 여기 아무것도 없는 필름이 있습니다. 여기에 카드 한 장을 쭉 넣어줄 거예요. 이제 넣어주면은 6카트네요. 카드가 6카트인데 약간 이게 상처가 났죠, 카드에. 이제 카드는 6카트인데 이제 바뀌었어요. 정말 신기하죠? 제가 중간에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진짜로. 해법 여러분이 사서 보시면은 진짜 알 건데 진짜 이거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갑자기 화내가지고 죄송하고요. 여기 이제 다른 마술도 보여드릴 건데, 이제 이 펜은 그냥 잘 쓰이는 펜이고요. 이제 이 펜으로 얘를 뚫어볼 거예요. 하나, 둘. 소리가 크게 안 나는데 뚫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 둘 NG! 이게 지금 뚫리긴 했는데 아무튼 빼보면은 안 뚫려있죠. 신기한 마술. 아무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빠이. 다음에 만나.